자, 저희 나짱에 태국 식당 왔습니다. 저희 태국 영상을 보신 분들이 있을까? 저희 태국 음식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 창비어도 파네요.
진짜 맛있어.
창비어 진짜 좋아요. 짠.
어, 유창 이거 안 따라와?
맞다. 맛있어요. 그리고 베트남은 그게 돼요. 소주 안 파는 식당에서는 소주를 가져와서 먹어도 됩니다. 오늘은 사실 소맥하러 온 거거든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냥 소맥하러 온 거예요. <laughs>
저 애기들 다 던지고 난리다.
어, 먹어줘요.
아, 저희도 음식 안 나왔네.
안에 애기들이 있어가지고 너무 시끄럽길래 자리 좀 옮겼습니다. 일단 메뉴 자체가 저렴해요. 한 칠만 오천 동? 팔만 오천 동? 뭐 한 사, 오천 원도 안 하는 거라 가지고 저렴합니다. 대신에 양도 조금 작죠. 약간 시큼한 그 태국 느낌의 그 음식인 것 같아.
응, 응.
일단 먹읍시다.
그래, 일단 먹었는데 아, 여긴 아니다 하면 또 나가야지.
그래 그래 그래. 아니다 하면 바로 앞에 집 나가야지. 저희 여기 처음 오거든요. 자, 여러분은 베트남 사는 사람들의 음식 탐방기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도
소맥이에요. 짠. 아, 소맥 잘 탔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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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음, 음,
고수 새끼 들어갔다. 스파이시 안 했으면 별로였겠다.
아, 좀 맵구나.
음, 어, 괜찮다. 어, 저는 생새우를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좋네요. 소스가 괜찮다. 오, 소스 얌인데?
어.
괜찮은데? 오늘은 뭘 기념할래?
오늘은 컴퓨터 바꾼 날을 기념하는 거지.
맥북 업그레이드 기념?
어. 음.
팟타이! 어, 설탕 주면 원래 이거랑 막 섞어 먹잖아.
퀄리티가 좀 제법 있는데?
어, 퀄리티가 제법 있어. 양이 조금 작은데 그래도 괜찮아. 몰라, 맛만 있으면 되나. 맛있으면 유튜브 올려버린다. <laughs> 팟타이 전문 식당 말고 야시장에서 먹는 팟타이 이 정도 맛대.
내가 그 말 할라.
음, 괜찮은데?
길거리 음식.
무텄입니다. 돼지고기 튀김이죠. 라임 짜서 먹으면 어떤 맛인지 궁금한데 짜주면 안 돼? 고마워. 무텄 어때?
썼어.
이 집에 유의사항이 있다면 고수가 다 들어갑니다. 팟타이는 고수가 없는데 지금 시킨 이 돼지고기 튀김이랑 아까 그 새우 저, 초절임 같은 거? 얘는 고수가 들어가요.
우리 여기 음식점 이름 안 알려줄 건데? 댓글에 써주셔서 안 알려줄 건데?
음식 안 알려줄 건데?
절대 안 알려줄 건데?
식당 안 알려줄 건데?
근데 나 여기 이름 뭔지 몰라.
내가 안 알려주면 너 여기 어딘지 정확히 지도를 못 찾아.
나 잘 몰라. 안주가 좋네. 소주랑은 많이 안 어울려.
나는 솔직히 삼겹살이 누구는 느끼하다고 말하지만 깔끔한 음식 같거든.
삼겹살을 누가 느끼하다고 말하나요?
삼겹살 좀 깔끔해. 그런 깔끔한 음식이랑 소주가 잘 어울리지.
깔끔한 음식이 아니고 맛있는 음식이지.
느끼한 음식은 맥주가 잘 어울려. 이거 살짝 느끼해.
계란튀김이 나왔는데 보이실까요? 고스 파티! <laughs> 계란튀김입니다.
아, 나 이런 거 좋아해. 와, 좀 맛있을 것 같아.
오, 튀김이? 고기야?
한 잔. 원래 안주 먹기 전에
아무튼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사이 좋지. 난 그런 게 좀 우울해. 지금 변화가 생겨서 우리 사이가 다시 안 좋아질 거면 그 변화가 굳이 있어야 하나?
무슨 변화?
아, 뭐든 뭐 해, 한국으로 가든 아이를 낳든 다 변화잖아.
음, 그렇지.
그 변화가 왔을 때 그 변화 때문에 우리 지금 사이가 나도 짜증이 나고 너도 화가 나고 그럴 거야. 뭐 잘 지내겠지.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 어, 안 하는 만 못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굳이 우리 사이를 금가면서 뭔가 새로운 변화를 주는 거가 무섭다.
어, 멍, 어, 무섭지. 왜냐면 다 각자의 바라는 점이 있고 애가 꼭 문제가 아니야. 각자가 딱 변화가 왔을 때 그거를 맞춰주지 못하는 사람과 내가 원하는 게 이만큼인 사람은 엄청 서로 실망하게 되고 걱정이 돼. 그렇게 해갖고 괜히 지금 엄청 좋은데 왜, 왜 뭐 그런 거 있잖아. 부부들 있잖아. 결혼해갖고 애 놓고 막 살면 서로 지내. 근데 그게 꼭 코스처럼 다 똑같이 그렇게 되는 것 같아.
나는 좀 생각이 달라. 우리가 그렇게 사이가 좋았고 했다면 아이가 생겼을 때도 우린 사이가 좋을 거야.
아, 좋을 거야. 좋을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해. 그렇게 해서 애가 생겨서 사이가 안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면 애가 문제가 아니고 원래 서로만의 서로 간의 문제가 조금 있었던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거든? 그럴 때는 그 이 계란을 먹으면 돼.
한번 먹어. 존나 맛있네.
음, 겉에가 고기다. 맛있어? 모든 게 시기가 있다고는 하지만 시기가 지났다고 해서 그게 덜 좋고 더 좋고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은 해.
나는 근데 진짜 잘할 자신 있어.
원래 그렇대잖아. 결혼하는 것도 혼자여도 외롭지 않을 때 결혼해야 그 서로에 대한 집착이 좀 줄고 되게 만족도가 높다고 하더라고. 그냥 저희의 가장 큰 고민입니다.
그, 그럴 때가 어디 있어?
사실.
언제 아이를 가질까?
우리의 서사를 얘기를 좀 해보자면 남편은 제가 결혼하고 나서부터 무조건 가지고 싶다고 말을 했었어요. 제가 스물다섯 살 때 결혼을 했었는데 스물다섯 살부터 아기를 갖자고 말을 했었고, 저는 그 얘기를 딱 했어요. 우리 집 엄격해서 나는 신혼부부의 생활을 좀 자유롭게 좀 즐기고 싶었고, 몇 년을 연애해도 결혼할 사람이랑 결혼을, 연애를 한 거, 아, 뭐야. 그냥 결혼으로는 너다. 아기를 가질 목적으로 결혼한 게 아니잖아요. 난 너와 나의 시간을 좀 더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컸던 편이에요.
오 년 차인데도 아이가 없다고 하면 사람들이 막, 막 이러잖아. 난 내 주변 다 그래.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다 똑같이 그러는 거예요. 일 년 차, 이 년 차 되면 어, 애가 왜 안 생겨? 어, 왜 없어?
아, 생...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오빠가 딱 할 수 있는 얘기는 그거였어요. 와이프가 스물다섯 살이에요. 스물여섯 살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그 얘기를 해요. 아, 그 나이면? 그래, 좀 더 놀아도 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자가 어리면 다 돼.
저희가 여섯 살 차이가 나니까 오빠는 서른하나였죠? 그러니까 남자는 항상 딱 그쯤 되면 그 결혼 생각과 애기 생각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주변이 다 그런 분위기니까. 반대로 저는 그렇잖아요. 특히나 요즘은 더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는 결혼도 뭐 한 서른다섯 넘어서 한다고 하는데 애기를 스물다섯 때 가져봐. 그럼 뭔가 사람들이 막 사고 쳐서 결혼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 여러 번 나올 정도로 한국 사회가 그렇게 많이 바뀌었어요.
나도 그 얘기 많이 들었어. 솔직히 나 거의 훈장받은 사람이거든. 여섯 살 차이가 육이라는 그 숫자가 엄청 큰 거야, 사람들에게. 내가 서른여섯이고 서른이랑 결혼한 게 아니고 서른한 살에 스물다섯이랑 결혼한다는 거는 그게 엄청 큰 그거야. 근데 그 사람들은 또 거기에서 또 놀라지. 연애가 짧아. 그리고 내가 뭐 임신시켜서 결혼한 게 아니야. 그냥 연애하다가 결혼한 거지. 근데 여기서 나이가 바뀌었잖아.
연애가 왜 짧아? 이 년 반이나 했는데.
연애 이 년 반이나 했어. 그러니까 연애가 길어. 근데 연애 긴데도 결혼을 했는데 와이프가 어려. 얼마나 어린 여자와 연애를 시작을 했느냐. 육 세 이 훈장이 있어. 아이는 좀 늦어도 돼. 육 세 훈장이 있으니까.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내가 키우고 싶은 아이가 아니고 남들의 시선에 맞춰서
결혼하니까 애 낳아야지.
뭐 이런 얘기였는데, 근데 그거를 미뤘죠. 나는 조금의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와중에 베트남으로 간 거예요. 그럼 나는 내가 애기가 나오면 이 애비는 그 베트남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모르겠네. 베트남에 가자! 애 못하잖아요. 제가 한창 딱, 아, 가질까라고 생각하던 타이밍에 남편이 발령이 났어요. 애는 같이 만든 거지 내 혼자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혼자 만들 거였으면 남편이란 게 왜 필요해요.
맞지 않아요? 뭔가 병원에서 혼자 출산하고 혼자 육아하고 혼자 그 열 달 동안 고생하는 거 진짜 그게 바로 남의 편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진짜 그때 당시에 내가 정말 느끼는 게 다 넘어왔다 이럴 때쯤
너가 한 삼 년 정도 밀었어. 밀었는데 그걸 내가 이제 겨우 스물여덟 살쯤 됐을 때 애기가 너무 예뻐 보이네 라고 생각을 했던 차였는데 오빠가 베트남을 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베트남에 남편이 오게 됐고, 아, 저는 진짜 제가 여기를 오게 될 줄 진짜 천 프로, 만 프로, 진짜 일억 프로 몰랐어요. 야, 어쩔 수 없나 봐요. 남자들도 왜 그 서른 넘어가고 나면 결혼하고 싶고 애기 가지고 싶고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서른이 이제 곧 앞이다 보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애기가 있으면 좋겠다. 왜냐면 저희는 딩크족이 아니거든요. 여기 올 줄은 몰랐지만 오게 된 후로 당장은 좋았죠. 여행 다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우리 둘의 삶이 너무 행복했단 말이죠. 근데 애기 가져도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처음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아.
그 시기가 확실히 된 거죠. 솔직한 말로 베트남에 산부인과 가기 싫어서 저는 여기서 안 만들 거예요. 내년에는 저희가 복귀 일정이 있어요. 한국으로 아예 들어가는 복귀 일정이 있기 때문에 가서
아마 젓가락 못.
음!
그게 먼저 배우는 거랑 내가 주는 거랑 완전 맛이 다르지.
음!
진짜 맛있다니까.
향이 다르다? 왜 입에 많이 묻었어?
그래, 내가 음, 괜찮아. 왜?
휴지 줄래?
자기는 지금 당장 생겨도 나는 준비됐다라고 표현을 했잖아. 근데 이젠 내가 조금 내 삶을 살고 싶어.
맞아. 마무리 좀 지어야 돼. 남편은 오히려 그 시기가 딱 지나고 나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왜냐면 저희가 유튜브를 또 시작을 하기도 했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로서 저희가 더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뭔가 다른 부분들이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꼭 아이가 있으면 이걸 못하는 부분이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정확해요. 정확해요.
제가 예전에 했던 생각인 거죠. 내가 스물다섯 살에 애를 낳아서
반대가 돼버린 거야 지금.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그 포기해야 되는 것들과 아이를 가져야 되는 것들 우선순위가 먼저가 뭐가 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오빠가 이제는 그 시기를 지나고 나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게 더 우선순위가 된 것 같더라고요.
요즘에 너무 우리가 너무 좋으니까. 아니 솔직히 결혼했을 때부터 더 좋은 것 같아.
내가 너무 좋아?
어. 아 이게 결혼
내가 너무 좋은 거야? 아니면 우리 사이가 좋은 거야?
같은 말 한 거 아니야?
뭐 같은 거라고 생각되면 답을 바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이 안정감이 좋은 건지 너가 좋은 건지 그걸 묻는 거잖아.
응. 아, 그렇게 말하면 내가 하지. 너가 좋은 거지.
그 눈치가 없어.
근데 나 똠양꿍 시켜도 돼?
시켜 시켜.
조금 spicy.
You don't want spicy or a little bit spicy?
Little spicy.
A little bit. Okay.
내가 자꾸 리틀을 말하니까 내가 매운 걸 못 먹는 사람처럼 아나 보다.
<laughs> 나 진짜 매운 거 못 먹어.
여러분, 태국은 뭔가요? 똠양꿍이죠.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 있는데 안 드셔보신 분들은 진짜 시도를 해봐야 된다. 근데 이거 좋아하더라.
근데 너무 Oh my God.
너, 와! <laughs> 여보.
내 카메라 뭐 my God. 나 나 나 나 나도 나도 손 힘 빼.
여보.
힘 힘 빼 힘 빼.
면이 없네? 뭐 누들이 없으면 어떡해.
근데 나 금방 내. 아, 근데 음식 맛 괜찮아.
음, 어디가 맛있어?
아, 똠양.
아, 뭐야, 고수. 고수 공격. 아, 잠깐, 여긴 똠양꿍은 좀 아니다.
괜찮은데? 면이 없어서 그렇지. 면이 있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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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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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 맥주를 아홉 캔을 먹었다고요?
How is your food?
Very good.
Yeah, I think.
뭐 구글 리뷰를 남겨줄 수 있냐고 하시길래 내가 어, 아마도 유튜브에 업로드 시킬 것 같다 얘기를 해줬더니 구독을 하시겠다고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알려주고 나니까 망고밥을 주겠대.
아, 그래? 망고가 나 진짜 좋은데.
오 분만 기다리래.
그 카톡 있네. 거, 난 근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야, 너 이만 말 잘했다 하면 못 챙겨줘서 나 소리 안 내려도 되는 일인데 일억이든 오천만 원이든
잘 참고 잘했어.
말 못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거기서 그렇게 행동하고.